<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극에 와 있습니다.
네. 네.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laughs>
오늘 할 거는요, 갑자기 이렇게 남극에 추운데 와 있으니까 저희가 어울리는 게임을 갖고 왔던 거죠.
네.
사실은 이제 영상 만들기 전인데, 이 물건이 딱 오자마자 딱 생각난 게, 아, 이건 무조건 언박싱을 찍어야겠다.
네.
사실 아는 내용은 뻔해요. 네, 뻔한데, 그래도 여러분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은 무엇이냐? 팽귄스택! 그리고 팽귄타쏘, 그리고
팽귄팡팡. 팽귄파티.
네, 이렇게 펭귄 시리즈가 4개가 왔어요.
이렇게 모아두니까 있어 보여요.
이건 그러니까
네.
타쏘는 없잖아요. 그래서 타쏘는 제가 영상을 만들 생각입니다. 펭귄 타쏘는 영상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은 급하게 언박싱 하겠습니다. 눈 내리는 남극에서 펭귄들과 함께, 뒤에 펭귄 보이시죠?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출연시키는 거 힘들었어요? 네. 아, 실제로 힘들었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쵸.
자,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부터 뜯어볼까? 일단 나는 펭귄 파티는 뜯을 필요 없다고 생각해. 있잖아요. 상관없고. 팡팡이 새롭게 됐잖아. 그래서 이거 뜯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예쁘게 생겼다.
근데 안에는 똑같을 것 같지 않아? 그냥 박스가 있고.
더 작아졌네요.
뜯어주세요. 네.
네, 근데 저희 매장에도 팡팡이 있잖아요.
네.
이가 자꾸 없어져요.
아, 이거 없어진다는 게 뭐예요?
사람들이 가져가는지 모르겠는데.
왜 자꾸 가져가지, 그걸?
<laughs>
되게 예뻐요.
네.
되게 예뻐.
쫀쫀해, 이거.
네. 쫀쫀?
열라면은 손톱이 짧아서.
이게 처음 열어서 그런 건가?
네.
우와, 우와.
오!
자, 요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딱 맞게 들어있으니까, 좋다.
여기에 끼고 하면요, 여기로 들어가니까 잃어버릴 일도 없어요. 이거 훨씬 좋다. 이걸 탕땅땅 치는데,
오, 대박이네? 이거, 와, 이거 여러분. 좋은데?
Component의 변화가 또 생겼습니다.
뭐가, 어떻게.
자, 원래 기존 이거 까도 되는 거죠?
네.
기존 component들은 주사위가 아니라 룰렛이었거든요? 이게 룰렛이었어요.
아, 그러네. 주사위로 바뀌었네.
네, 주사위로 변했습니다.
더 좋아졌다. 훨씬 좋지.
네, 훨씬 좋죠.
훨씬 좋지. 자, 이번에는 그러면 펭귄 타쏘를 뜯어볼까요? 타쏘. 이번엔 제가 뜯을게요.
펭귄 타쏘.
네. 자, 타쏘. 이렇게 펭귄 타쏘입니다.
오.
자,
이것도 쫀쫀?
이거도 좀 쫀쫀해. 근데 아까 그거 다시 열어봐. 열어지마. 솔직히 좀. 너무 쫀쫀해도 문제야.
이거 한 번 여니까 아까보다 편해요. 아, 네네.
그러네.
한 번 열면은 이게 좀 더 잘 빠지네요, 이렇게.
처음. 펭귄 타쏘.
타쏘. 이거는 뭘까요, 이거?
오, 되게 많다. <laughs> 뭐 이렇게 많아. 나무 천지네.
이거는 뭐 하는 게임이죠?
그거 몰라.
쌓는 게임인가 그냥? 이것도 넣고.
펭귄 타쏘라는 게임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펭귄 팡팡은 파티는 우리가 있기 때문에 스택을 마무리로 뜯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주사위가 하나 있습니다.
주사위가 있어? 이 게임은?
이 젠가.
아, 젠가인데 이 색깔을 뽑아라.
아, 이거 룰을 그냥 보자마자 이해했어요.
<laughs>
아, 이런 게임을 잘 보는 법. 마감입니다.
아, 그냥 뭐 평범해요.
자, 이게 아니, 괜찮은데요?
왜?
잘 돼 있어요. 이런 게, 여기가 일어나고 이런 게 있는데, 네, 없어갖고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건 없다. 코팅 다 했다, 코팅 다 했다.
이런 게임이 과연, 그쵸.
아, 그러니까 일어나서 이렇게 까지는 거? 아, 그런 싸구려 아니에요.
네.
검은색이랑 흰색을 놓고 펭귄이라고 하는 건 좀 귀엽다. 아이디어랑 테마가. 그치?
그냥 현대 미술 느낌이죠.
현대미술이에요?
네. 이 게임에 펭귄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약간 무식한 사람이에요.
흰색과 검은색을 보아라.
네.
얘네들이면 합치면 펭귄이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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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이 부리, 이거는 충분히 펭귄 예상할 수 있어요?
그치? 이거 불이에요? 이거 불이? 이거 3색깔 합치면 펭귄이다.
펭귄이죠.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펭귄이잖아요. 색이면.
자, 그럼 오늘 펭귄 스택이랑 펭귄 타쏘, 그 다음에 펭귄 파티 또 봤고, 좀 충격적인 거는 펭귄 팡팡이 저 디자인 너무 괜찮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주사위 바뀐 것도 너무 좋고.
제가 가장 끌리는 거는 팡팡, 역시 팡팡.
타쏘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으니까 오늘 언박싱 하고 나서 빨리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월요일날 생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펭귄들 이렇게 펭귄 모아서 좀 인사해줘. 펭귄 안녕.
펭귄이면은 영어를 쓸까요?
<laughs> 아, 이렇게, 이게, 야, 이게 등이니까, 등이 검하니까, 이거 이게 불이니까, 이렇게 놔야겠다. 펭귄. 안녕.
고인돌. <laughs>
<laughs> 자, 인사할게요. 바이바이.